안녕하세요. 초보투자자의 부동산 놀이터입니다. 오늘은 말소 기준권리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경매를 배우는 분들이라면 누구나 가장 먼저 배우는 게 말소 기준권리에 대해서 배우게 됩니다. 말소 기준권리는 저당권, 근저당권, 압류, 가압류, 경매기입등기, 담보가등기, 그리고 예외적으로 전세권이라는 7가지의 말소 기준권리를 배우게 됩니다. 이 7가지 말소기준권리를 누군가는 외우고 누군가는 컴퓨터 옆에 붙여놓기도 하면서 필수적으로 공부를 하게 됩니다. 평상시에는 들어본 적 없는 단어이다 보니 외우기도 어렵고 많이 헷갈리실 텐데요. 저 역시 경매를 배우면서 불안한 마음에 공부를 했던 시간이 굉장히 길어졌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의 영상을 계획하게 되었습니다. 경매가 진행되면 법원에서는 세 가지 서류를 작성하게 됩니다. 감정평가서와 현황조사서, 그리고 매각물건 명세서입니다. 간단하게 설명드리자면 감정평가서는 경매가 진행되는 목적물의 가격을 평가하기 위함이고요. 현황조사서는 목적물의 현재 상태에 대한 부분입니다. 매각물건 명세서는 법원에 접수된 권리관계를 파악하여 법원에서 작성한 일종의 권리분석 자료라고 볼 수 있습니다. 경매가 진행되기 7일 전에 법원은 매각물건 명세서를 작성하여 올리는데요. 이 매각물건 명세서상의 최선순위 설정란은 흔히 우리가 공부하고 있는 말소 기준권리입니다. 경매 사건을 하나 검색해 보겠습니다. 2021 타경 60105번인데요. 경매 사건을 살펴보시면 해당 경매 사건의 말소 기준권리는 2013년 12월 18일에 설정된 근저당권입니다. 그럼 제가 말씀드리는 대로 매각물건 명세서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확인해 보시면 매각물건 명세서상의 최선순위 설정에도 어김없이 2013년 12월 18일 근저당권이라고 표기가 됩니다. 우리가 힘들게 공부하던 말소기준권리가 사실은 이미 법원에서 모두 알려주고 있었던 부분입니다. 뿐만 아니라 부동산에 등기된 부동산에 관한 권리 또는 매각으로 그 효력이 소멸되지 아니하는 것이라고 해서 인수해야 하는 부분까지도 매각물건 명세서상에는 꼼꼼하게 기재가 되어 있습니다. 매각물건 명세서도 결국 사람이 작성하는 것이다 보니 실수가 있을 수 있는데요. 혹시나 작성된 매각물건 명세서와 실제 권리 상태에 다른 점이 있다면 추후 매각 불허가 사유가 되기도 합니다. 우리는 이 매각물건 명세서상의 최선순위 설정 권리와 날짜를 확인하여 임차인의 전입과 점유 또는 사업자 등록일이 최선순위 설정보다 빠르다면 인수, 느리다면 소멸이 된다고 보시면 되는 부분입니다.
이미 법원에서는 말소기준 권리가 되는 권리를 이렇게 매각물건 명세서에 기재해서 올리고 있습니다. 그러니 이 영상을 보신 분들은 말소기준 권리를 외우고 있든 외우지 못하셨던 상관없이 매각물건 명세서를 통해서 권리분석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말소기준 권리를 비롯한 경매 지식을 쌓는다면 더 다양한 물건에도 참여할 수 있으실 겁니다. 하지만 처음부터 많은 지식을 쌓고 경매를 시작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한 단계 한 단계 지식 수준에 맞는 물건을 통해서 경험을 쌓아가면서 투자를 해 나가신다면 충분히 만족하실 만한 수익을 얻으실 수 있으니 첫 단계로 매각물건 명세서 확인을 통해 말소기준 권리와 인수권리를 확인하는 법부터 알아두셨으면 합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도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